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 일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파동에 대한 분석을 마치고 현재 포지션 어떻게 할 건지 말씀드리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파동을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여기 고점에서 여기 있는 연장 파동을 마감을 합니다. 마감을 하고 지금 되돌림이 내려오고 있는 중인데 되돌림이 적어도 여기 고점에서 내려오는 되돌림이 삼팔이를 만들어야 됩니다. 삼팔이를 현재 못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지금 내려오는 파동이 터미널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파동 마감하고 한 파동 더 이제 마감을 하면 여기서 연장 파동이 마무리가 될 겁니다. 삼팔이 넘어가면 뭐 여기가 아니고 여기 언저리가 되겠죠. 영 점 오, 영 점 오육, 삼팔이는 넘어오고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육 이 언저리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텐데 하방 터미널을 완성을 했으니까 급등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제 파동이 하나 남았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삼팔이 안 치고 올라갈 수는 없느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런 경우 때문에 삼팔이를 건드리지 않고 올라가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예전에 있었느냐 하면 숏 스퀴즈 났을 때랑 마진콜 났을 때는 이게 되돌림이 삼팔이를 안 왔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가 이제 그걸 보실 텐데요. 일단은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파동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또 공부하시는 분들은 궁금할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고 이제 숏 스퀴즈하고 마진콜 그때 파동 어떻게 나왔던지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 이, 삼, 사, 오로 내려오는데 여기 터미널로 내려왔다가 되돌림 삼팔이 되돌림 했습니다. 했고 지금 X파 나오고 있는 중인 것 같고요. 여기 에이비씨 올렸고, 아, 여기서 마쳤죠. 에이비씨를 에이비씨 여기서 마치고 여기 W, X, Y, 그러니까 현재 X 파동이 여기까지가 W 파동이 일 수도 있고 X파를 여기서 마쳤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X파를 여기서 마쳤으면 현재 바로 내려가는 거죠. 여기서 더블유엑스와이로 여기까지가 B, 그래서 여기 에이비씨로 A, B, C, 그래서 여기 미달 떴다가 다시 에이비씨로 A, B 하고 C로 터미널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현재 터미널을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터미널로 내려갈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X파동이 현재 연장 플랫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그냥 B파로 여기서 끝나느냐 또는 X파동이 여기서 끝나느냐, 보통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 연장 플랫으로 나오면 W 그 다음에 X 하고 나서 Y가 나왔다가 Y 파동 마치고 내려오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면 Y 파동은 여기 고점을 넘기는 파동이 하다못해 A, B, C, D, E라도 나오고 나서 내려올 가능성이 큰 거죠. 그렇게 본다면 여기 파동 counting을 어떻게 하느냐, A, B, C로 여기 W, 그 다음에 X, 여기 W, X, Y, X로 올라갔겠죠. X, 그 다음에 Y 삼각형 A, B, C, D, E, W, X, Y. 그러니까 A, B, C하고 삼각형으로 여기까지가 X, 그리고 Y로 올릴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연장 flat이기 때문입니다. W, X, Y로 올렸다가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파동은 X 파동이 진행될 때는 그 방향을 예측하는 게 참 힘듭니다. 그래서 X 파동에서는 가급적이면 포지션을 변경하거나 새로운 포지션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먹을 게 없는 그런 매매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 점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가 여기 일, 이, 삼, 사, 오로 워낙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short squeeze가 났을 수도 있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short squeeze가 어떻게 났는지 한번 예전 거 자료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hort squeeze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마진콜의 반대 개념입니다. Long 포지션, 그러니까 현물을 샀다가 증거금 부족해서 반대매매 당하는 게 마진콜, 가격이 떨어져서. Short squeeze는 숏을 쳤는데 가격이 올라가서 증거금 부족으로 반대매매를 당하는 거, 그게 short squeeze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고점 찍을 때, 그때 short squeeze 나면서 최고점 찍을 때 그 당시에 파동인데 이때 일, 이, 삼, 사, 오를 올립니다. 올려서 파동 마감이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로 올렸습니다. 근데 되돌림이 없었어요. 삼팔이를 안 했어요. 안 하고 바로 일, 이, 삼, 사, 오로 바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지그재그 A, B, C로 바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삼팔이를 되돌리지 않고 올라가는 경우에 지그재그로 올라가면서 뒤에 파동이 임펄스가 나오는 경우가 한 가지가 있었고요. 이때는 이제 short squeeze죠. 그리고 이때는 이천이십삼 년 말인데요. 연말에 한참 떨어질 때, 바로 이제 이천이십이 년 말에 고점 찍고 일 년 내내 떨어질 때였는데 이천이십삼 년 말에 마진콜 날 때입니다. 이때 일, 이, 삼, 사, 오로 여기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되돌림을 삼팔이를 주지 않고 바로 내려옵니다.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와요. 내려왔다가 다시 파동을 마감을 합니다. 그러면 삼팔이를 되돌리지 않고 내려왔을 때 마진콜일 때는 여기 톱니 적행을 한 거죠. 여기서부터 A, B, C, D, E로 톱니 적행을 해서 파동을 마감합니다. 그래서 숏 스퀴즈나 마진콜이 났을 때 파동 마감 후 삼팔이를 되돌리지 않는 경우가 두 번 다 있었습니다. 제가 기억할 때 숏 스퀴즈도 마진콜도 있었던 상황인데 한 번은 임펄스로, 임펄스로 마감을 했고 한 번은 톱니 저갱으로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현재 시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보니 지금 만약에 삼팔이를 마감을 하지 않고 그냥 올린다. 그러면 얘가 지금 올라간 게 에이비씨예요. 그럼 터미널 아니지 않습니까? 에이비씨면 만약에 그냥 올라간다면 가정을 하면 여기 있던 파동 A, B, C, D, E 적어도 고갱은 두 번 해야 되겠다. 그래야지 이거를 마감할 수 있을 것 같다. 아니고 얘가 내려온다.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정상적인 마감. 여기 W, X, Y, A, B, C 한 번이면 마감이 될 것 같다. 물론 여기서도 다시 계속 삼각형으로 올라가면 여기는 삼각형이 나올 수 없으니까 파동이 삼각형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A파가 되면 A, B, C, D, E로 올라가는데 여기 파동이 삼각형이 되면 안 되죠. 왜냐하면은 C파는 삼각형이 나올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삼각형이 아닌 터미널이거나 여기서 올라가는 게 아니면 에이비씨로 나와야겠습니다. 그렇게 파동이 진행이 되면 마감을 하고 이제 현재 갖고 있는 롱 포지션 정리를 할 거고요. 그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바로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가 에이비씨이기 때문에 고갱을 두 번 해야 됩니다. 여기 A, B, C, D, E로 두 번 고갱을 하면 포지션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그렇지 않고 바로 삼팔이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정상적인 마감으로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그렇게 현재 갖고 있는 포지션은 그렇게 진행을 할 텐데 아까 보셨던 파동 숏 스퀴즈랑 마진콜 체크하느라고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자료를 하나하나 세 시간 넘게 다 뜯어봤습니다. 그러다가 찾게 된 건데 제가 파동 카운팅을 잘못해 놓은 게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결정적인 카운팅의 변화를 주는 파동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바로 이건데요. 여기서 전에는 더블유 엑스 와이로 내려왔다가 여기가 터미널로 여기까지 마감을 해서 A, B, C로 카운팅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마진콜 부분에 톱니 적용한 거 확인을 하느라고 카운팅을 밑에서부터 다시 올렸어요. 올렸더니 여기서 파동이 삼각형으로 크게 내려온 게 아니라 에이비씨로 내려온 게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에이비씨로 만약에 내려왔다면 이 파동은 에이비씨가 안 되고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려오는 거죠. 그러면 그게 큰 차이를 만드는데 이게 지금 현재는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로 지금 제가 카운팅을 했어요. 여기 어차피 나중에 지나서 연장 파동이 있을 때 이게 더블유엑스와이로 지금 연결은 안 되니까 이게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냐 더블유엑스와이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문제는 여기가 W, diagonal이 W가 되는 파동 counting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있는 연장 파동을 안 만들려고 그랬는지 여기 있던 연장 파동을 여기서 다 void 시킬 만큼 거의 위로 올라 붙여 가지고 X파를 올립니다. 그래서 여기 있던 연장 파동은 다 void가 돼요. 그래서 W, X, Y, X, Z로 지금 내려옵니다. 그러면 삼각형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 이 파동, 여기 있는 이 파동 에이비씨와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는 한 파동이 될 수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파동 에이비씨와 더블유엑스와이가 같은 파동이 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이 파동을 하나로 묶었는데 이 파동도 하나로 묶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이 파동 에이비씨가 하나, 그 다음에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가 하나, 이 지금 표시되어 있는 이 파동들이 다 따로따로입니다. 같은 파동이 되면 안 돼요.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됩니다. 그러면 파동 counting 하는 게 이제 조금은 명확해졌습니다. A, 여기까지는 A입니다. B, C가 내려온 겁니다. 그리고 D를 올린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E가 끝났을 수도 있고 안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판단을 해야 됩니다. A, B, C, D인데 E가 여기서 끝났느냐 아니냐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E가 연장이 됐다면 어디서 연장이 됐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삼각형에 내려올 때 A, B, C, C파가 A파보다 긴 경우에 수렴형으로 마치는 경우는 드뭅니다. 수렴형은 일반적으로 A, B, C, D, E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하지 이렇게 수렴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런 경우에 여기서 수렴을 해서 마치려고 하면 매수 세력에 미친 듯한 파워가 나와야 됩니다. 이 정도면 미친 듯한 파워가 아니냐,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확인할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파동이 워낙 많은 파동을 만들면서 내려왔어요. 여기 있는 게 전부 에이비씨입니다. 에이비씨, 에이비씨, 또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세 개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올린 거거든요. 그리고 여전히 지금 얘기 드리는 문제점, 여기에 있는 이 파보다 삼 파가 짧다는 거. 이 파보다 삼 파가 짧으면 이게 삼 다시 일 파일 수도 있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근데 삼 다시 일 파 치고는 너무 길었어요. 얘를 여기까지 보면, 여기까지 보면 얘가 일 파, 이 파, 여기서부터 삼 파를 보면 충분한데 얘를 여기까지 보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일 파, 이 파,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 파, 그 다음에 삼 다시 일, 이, 삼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봤을 경우에는 이제 파동이 여기서 마쳤다고 볼 수도 있겠죠. 만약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파가 여기서 마감을 하지 않고 연장이 되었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이게 거짓 이탈이면 어떻게 하느냐. 여기 있는 추세선 A, B, C, D, 비디선과 에이씨선이 사실은 여기 그어지지 않잖아요. 여기 공비 라인만 그어지고, 이제 공비도 아니죠. 이게 에이비씨가 아니니까. 공비 라인도 아니고 비디 라인도 지금 그을 수가 없고, 이 몸을 치고 들어가는 비디 라인은 없으니까 에이씨선 이거밖에 지금 현재 없는데 이거 에이씨선도 아니죠. 그러니까 수렴형이 아니에요. 수렴형의 기준으로 보면은 이 파동은 삼각형이 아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렴형 기준으로 보시면 안 되고, 이거는 에이씨선도 아니고 이거 비디선도 아니거든요. 비디선도 못 긋거든요. 그러면 이 파동이 연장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럼 연장을 어떻게 했느냐? 그러니까 연장할 때 A파가 어디냐가 중요합니다. 연장을 했을 때 A파가 여기냐 여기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연장 파동의 포인트가 만약에 여기다 해서 A, B, C, D 했으면 이 연장은 확장형으로 다시 내려옵니다. 근데 연장 파동의 포인트가 여기다, A다. 그러면 A, B, C, D 하고 여기를 만약에 통과를 안 하면 A, B, C, D, E로 수렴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같은 모양이죠. A, B, C, D, E인데 다시 A, B, C, D, E 프랙탈로 볼 수도 있는 거죠. 큰 파동과 작은 파동이 같은 모습으로 내려오는, 그래서 수렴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차피 여기 지금 올라갔던 파동 터미널로 올린 거 마감되면 육일팔은 내려오거든요. 육일팔 내려오는 지점에서 마칠 건지 더 내려올 건지는 모릅니다. 여기서 A파를 잡았다면 시장이 A, B, C, D 넘겼기 때문에 E 저점 돌파를 해야 됩니다. 적어도 이 저점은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를 A로 잡았다면 A, B, C, D, E로 여기서 수렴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A를 잡았는지 여기서 A를 잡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느냐? 지금은 모르죠. 지금 모르는데 내려오는 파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려오는 파동이 육일팔 지점에 도달할 때 더블유엑스와이로 도달하느냐 아니면 연장 파동을 쌓아놓고 도달하느냐, 그걸 보고 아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알 수가 없어요. 내려오는 파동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려오는 파동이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려오다가 갑자기 올라갔다가 C파를 던질 수도 있지 않느냐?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럴 수 있는데 그거는 리스크를 테이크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려와서 육일팔 지점에서 멈췄다, 육일팔을 살짝 넘기고 멈췄다, 그러면 올라갔다가 C파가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면, 터미널이 만들어지면서 떨어지면 준비해야죠. 스톱 로스를. 왜냐하면 미리 확인할 방법은 없으니까. 만약에 이게 더블유엑스와이가 A가 되어서 A, B, C로 떨어지면 여기가 A파가 아니고 여기가 A파가 된 경우가 되거든요. 문제는 우리가 미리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가능성은 지금 다 열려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저희는 대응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대응을 하려면 시나리오가 있어야 되고, 시나리오는 여기가 A파인 경우, 여기가 A파인 경우, 여기에서 완전히 마감을 했을 경우. 근데 여기서 완전히 마감을 했을 경우는 별로 없죠. 왜냐하면 이제 파동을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렸는데 어차피 되돌림을 하게 돼 있으니까 되돌림이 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짓 이탈이 아닙니다. 비디 라인이 없거든요. A, B, C, D 해서 비디 라인을 지금 그을 수가 없어요. 삼각형 몸통을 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라인은, 이 삼각형은 원래 만들어지는 삼각형이 확산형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이지 수렴형으로 마치는 삼각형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마감되었을 확률보다는 이 파동이 연장되었을 확률이 크죠. 그리고 연장된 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연장이 됐는지 여기서 연장이 됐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여기서 연장이 되었으면 A, B, C, D 확산형으로 적어도 이 저점은 돌파를 한다는 거죠. 이 저점을 돌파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이 저점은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확산, 전체적으로는 A, B, C, D, E 수렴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물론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저점 뚫고 그 내려오는 파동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나리오는 세 가지가 다 있는 겁니다. 여기가 A점, 여기가 A점, 연장되는 파동, 여기서 마감. 근데 여기서 마감한 거는 어차피 되돌림이 오기 때문에 같은 시나리오. 그럼 시나리오 일은 여기가 연장 파동의 A파, A, B, C, D, E. 그게 일 번이 되고요. 여기가 이제 여기서 멈추는 거죠. 육일팔에서. 두 번째는 여기 A파, E파가 연장될 때 A파가 여기 시작했다. A, B, C, D, E. 여기까지 떨어지는 게 이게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 파동이 더 내려오는 겁니다. 밑에까지. 이 저점을 뚫고 내려올 때까지. 그러면 이 저점이 깨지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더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연장이 되었을 때 여기서 연장이 된 경우가 시나리오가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이 번과 삼 번. 이 저점을 깨고 여기서 멈추는 경우, 이 저점 깨고 이 저점까지 다 깨지는 경우. 그렇지 않고 파동이 여기서 여기서 연장했을 경우에는 A, B, C, D, E 여기서 멈추는 경우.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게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느냐. 일 번은 시간적으로 너무 짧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시간이 저는 짧다고 생각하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온 게 너무 짧아요. 일 번으로 마치기에도 너무 짧아요. 그러면 이 번이나 삼 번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근데 이 둘 중에서 하나를 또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이 번 쪽에 조금 더 무게를 둡니다. 이 저점은 깨고 내려갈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이 저점은 깨질 수도 있죠. 왜냐하면은 처음에 제가 잡았던 일 번 파동의 내부 파동 중에 사 번 파동이 끝나는 수준의 되돌림이 온다고 했고, 그 수준의 되돌림이 이 저점과 이 저점 사이가 될 것 같다고 보거든요.
그 다음에 이 저점에 대한 테스트를 하지 않고는 그냥은 못 올라갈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저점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저점 테스트가 된 게 아니다. 그러면 한 번 더 내려올 것 같다. 저는 이 번 쪽에 무게를 조금 더 많이 두고 있습니다. 물론 삼 번으로 진행될 수도 있겠지만 이 번과 삼 번의 진행 여부는 나스닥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연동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나스닥이 계속 천년만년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 미국의 수요, 그러니까 소비 자체가 지금 줄어들고 있는 마당에 금리까지 내리고 대선 때문에 돈을 풀면 다시 인플레는 올라가고 그러면 소비는 더 줄어들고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골디락스, 예전에 그린스펀이 했던 금리로 소비와 공급을 둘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적시타를 칠 수도 있는 상황을 기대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에 비해서 지금 돈이 너무 많이 풀렸기 때문에 그때 그 시절에 금리로 연착륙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번과 삼 번의 가능성이 더 큰데 삼 번까지 가면 너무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이 번을 바라는 마음도 없지는 않습니다. 일 번보다 이 번이 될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하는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만약에 여기서 삼팔이까지 되돌리지 않고 여기서 바로 올린다. 바로 올려서 A, B, C, D, E로 예전에 마진콜 나왔을 때 모습의 반대로 톱니 고갱을 해서 이 파동을 마감을 한다면, 그러니까 숏 스퀴즈가 난 거죠. 숏 스퀴즈가 난 상태로 마감을 하게 된다면 다시 마진콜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극과 극은 통하니까요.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 숏 스퀴즈 나왔던 파동하고 마진콜 나왔던 파동하고 바로 붙어 있습니다. 숏 스퀴즈 나왔던 게 이때고 그 다음 파동에서 바로 마진콜이 나왔어요. 만약에 이번에도 숏 스퀴즈가 나온다면 여기서 숏 스퀴즈가 나와서 그냥 바로 올린다면 그 다음에 마진콜 나올 만큼 큰 폭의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봐야 됩니다. 블랙홀의 중심에서 웜홀의 형성이 가능하다는 인터스텔라의 이야기처럼 또는 그런 물리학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는 우리 생활 속의 이야기를 보더라도 극과 극은 통해 있으니까 숏 스퀴즈가 나오면 마진콜도 바로 이어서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 모습을 보고 엘리어트 할배가 붙여놓은 이름이 불규칙 확산형 삼각형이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파동은 여기 있는 터미널 하나 마감하고 되돌림 오고 있는 중인데 아직 삼팔이를 안 건드렸습니다. 삼팔이를 건드리고 다시 올라가면 정상적인 마감 에이비씨나 일, 이, 삼, 사, 오로 마감을 해서 마감을 하겠죠. 그게 어찌 보면 당연한 게 삼팔이를 되돌렸기 때문에 터미널이 나와서 고갱을 하면 삼팔이는 넘어갑니다. 전체 파동에. 그렇기 때문에 에이비씨를 갖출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삼팔이를 되돌리지 않고 그냥 이대로 올라간다. 그러면 이게 터미널이 아니기 때문에 삼각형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 에이비씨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전체가 A, B, C, D, E로 고갱을 두 번을 하면 마감이 되는 숏 스퀴즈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마감을 하면 위에서 현재 가지고 있는 포지션, 매수 포지션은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인버스를 들어가겠죠. 그때 현재 진행되고 있는 파동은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큰 파동, 큰 파동은 A, B, C, D, E가 다시 연장해서 첫 번째 시나리오가 A, B, C, D, E로 여기 육일팔 지점에서, 여기 터미널 육일팔 지점에서 멈추는 경우, 이게 첫 번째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낙관적인 시나리오죠. 수렴하는 시나리오니까 A, B, C, D, E가 다시 A, B, C, D, E로 수렴, 전체적으로 수렴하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이게 A, B, C, D, E는 아닙니다. 여기 A로 한꺼번에 잡을 수 없는 파동이기 때문에 쪼개서 잡아야 됩니다. 그렇게 첫 번째 시나리오는 여기서 멈추는 거. 두 번째 시나리오는 여기 파동이 연장될 때 여기가 A파가 돼서 연장되는 겁니다. 그래서 A, B, C, D 확산형으로 돼서 E가 여기 저점을 뚫고 내려옵니다. 그게 두 번째 시나리오. 세 번째는 저점을 뚫고 내려올 때 더 내려옵니다. 얘보다 더 내려와서 전체적인 확산형을 완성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 원래 얘가 이렇게 내려올 때는 확산형으로 하려고 내려온 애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오리지널 시나리오대로 내려온 거다 하는 게 삼 번인데 저는 이 번이 되기를 바라고 있죠. 그런데 삼 번의 가능성이 아예 없느냐? 삼 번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기 내려오는 파동이 어떠냐? 나스닥은 또 어떠냐? 하고 상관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이 파동에서 A파를 잡았는지 여기서 A파를 잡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는 파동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일 번의 낙관적인 시나리오보다는 이 번과 삼 번 시나리오가 저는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전체적으로 테슬라의 파동은 시나리오가 현재 세 개로 나왔다는 거 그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있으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펀더멘탈 공부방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자료 드디어 구 편 영상 자료는 업로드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일 편부터 구 편까지 현재 마무리를 지었고요. 십 편은 다음 주에 제가 디스코드라고 하는 앱을 통해서 질문 받고 라이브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계속 할 계획은 없는데 만약에 질문이 계속 나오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디스코드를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 십 편을 해서 진행을 해보고 질문이 많으면 또 일주 뒤에 디스코드 라이브로 진행을 하는 것도 지금 고려를 하고 있고요. 물론 디스코드에 직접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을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펀더멘탈 회원님 중에서 시간이 안 맞아서 디스코드에 들어오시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펀더멘탈 회원방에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